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십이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야생마늘 꽃입니다. 엄청 크죠? 어, 엄청 크고 이게 벌들이 지금 열심히 꿀을 모으고 있네요. 와, 저거는 벌이 <laughs> 엄청 큽니다. 와, 네, 야생마늘 꽃이고요. 작년에도 야생마늘 꽃이 피었었는데, 어, 야생마늘을 그럼 여기 꽃에서 열매가 맺혀져야 되잖아요. 그 열매가 여기는 씨앗이 맺히는 게 아니고 야생 마늘이니까 <laughs> 아니, 아니 마늘, 마늘처럼 우리 여기 마늘 보시면 여기 마늘 있잖아요. 마늘 여기는 없나? 어, 마늘종에 이렇게, 이건 마늘종이 쫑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쫑, 쫑이 나와 있는데 요거처럼 여기 이제 마늘이 맺히잖아요. 마늘이 이렇게 생겨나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는 요 꽃 봉우리 하나하나가 다 그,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하나가 여기서 이제 마늘 조그만, 조그만 마늘, 마늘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게 그것도 약간 그런 마늘 같은 것이 이렇게 막 다 생깁니다. 여기에다가. 그러면 그거를 심으면은, 어, 야생 마늘이 납니다. 작년에 제가 여기서 받은 거 말고 제가 다른 곳에 이제 빨간 지붕집에 있는 마늘을 그렇게 해서 했더니 그거를 이제 그 한쪽에다가 이렇게 이거 그냥 그대로 놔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소복하게 마늘이 자랐더라고요. 크기는 지난번에 이제 캐보니까 그렇게 크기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그거, 그게 이제 점점 더 뒀으면 더 자랐겠죠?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마늘. 이거는 그렇게 마늘이고요. 어, 이건 야생 마늘이에요. 그래서 일반 마늘하고는 좀 다르죠? 그 꽃이 피는 거라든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다릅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마늘종처럼 이렇게 대가 올라오는데 끝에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야생 마늘 꽃이 이렇게 펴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야생 마늘이고, 올해는 이렇게 네 송이가 이렇게 폈습니다. 마늘, 야생 마늘 꽃이 이렇게 네 송이가 저희 집 뒤뜰에는 이렇게, 아, 여기 말고 다른 쪽에 또 하나가 더 있네요. 다섯 송이가 이렇게 했는데, 요거, 이, 이거의 원래 줄기를 보여드릴까요? 이게 얼마나 굵으냐면 이렇게 굵습니다. 이게 제가 일반 마늘 뽑은 줄기를 개를 하나만 보면 이거는 제가 저기 주화가 있어가지고 이거 줄기를 따로 그걸 하나 안 한 건데, 여기, 여기 이렇게 주화가 있었거든요. 마늘 보실래요? 굵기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렇게 굵기를 비교하시면 <laughs> 마늘 줄기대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납니다. 여기 여리여리하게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것도 이거 우리 그냥 일반 마늘보다 굵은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마늘하고 거의 똑같아요. 맛도, 내, 향도, 그러니까 이거 마늘 냄새 납니다. 마늘, 그게 마늘 캐보면 마늘 냄새 나고 맛도 마늘이에요. 마늘인데 좀 일반 마늘보다 야생 마늘이 좀 덜 맵습니다. 음, 매운 거는 좀 덜 맵고, 그리고, 어, 약간 덜 매운데 그래도 맵긴 합니다. 그래도 한데 약간 덜 맵고, 어, 그걸 뭐라 그러나, 쓴맛이 있어요. 쓴맛. 쓴맛이 있는데 좀 독특한 쓴맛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신랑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제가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요거는 이렇게 마늘하고 마찬가지로 특별하게 마-, 많은 걸 할 필요는 없습니다. 심어 놓으면 지들이 알아서 잘 자랍니다. 마늘도 똑같더라고요. 심어 놓으면 지들이 알아서 잘 자라더라고요. 저는 그런 작물들을 좋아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유월 십이일인데 제가 사실은 이 마늘을 좀 더 일, 그, 더 이따가 캐려고 지금 계획, 처음엔 계획은 그랬었는데 제가 여기다가 또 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캐가지고, 아, 요거를 캐가지고 이제 요거는 또 다른 곳으로 제가 좀 옮기고, 여기는 여기다가 고-, 나중에 고구마를 심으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고구마를 여기다가 심을 거라서 이제 미리 좀 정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마늘 장아찌를 만들 건데, 어, 이 야생 마늘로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김에 같이 한번 해보려고 제가 지금 이제 마늘을 캐려고 합니다. 야생 마늘을 캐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꽃이 핀 거는 제가 그냥 그대로 둘 거예요. 요거는 엄청 큰 건데, 큰, 아, 요건 조금 그래도 조금 작네. 저거 뒤에 거가 엄청 크네요. 그럼 꽃이 핀 거 빼고는 제가 다 캐가지고, 아, 마늘청도 만들고, 이것도 이제 야생 마늘청이겠죠. 야생 마늘청이랑 꿀마늘하고 야생 마늘청하고 그 다음에 어, 마늘 장아찌랑 이렇게 만들려면은 이걸 다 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있는 것까지 다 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캔 거를 나중에 보여드릴까요? 아, 야생 마늘, 아, 캐고 있는 중입니다. 캐고 있는데 지금 야생 마늘이 이제, 네, 이건 엄청 크죠? 한 손에 이만큼이나 들어가요. 어, 그리고 그 주변에 보면 요렇게, 요렇게 그 조그만한, 어, 이걸 뭐라 그래야 되는지, 네, 이거를 다시 심으면 다시 이제 씨앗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데 여기 떨어져 나온 것들이, 또 떼놓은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줄을 이렇게 쭉 타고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을, 아, 여기 보이네. 이렇게 줄을 타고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조그만 것들이. 뿌리가, 뿌리가 굉장히 특이한데 뿌리를 자세히 보시면 주름이 이렇게 가로로 주름이 이렇게 있어요. 뿌리. 아, 그리고 내가 조금 아까, 아, 그리고 여기 굉장히 조그만 것가 작은 거 뽑아 뽑았더니 거기 하나 생기더라고요. 정말 조그만 요거 지금, 어, 보면은 아까 꽃 보여드렸잖아요. 그 꽃에서 나중에 요렇게 조그만 요렇게 조그만 이렇게 뭐라지 이거, 어, 마늘이 이렇게 생겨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심으면은 다시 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심으면 다시 나겠죠. 작긴 하겠지만 이렇게 심는 크기에 따라 가지고, 아, 요거를 심으면은 이제 요걸 심으면 내년쯤 되면 요, 요런 걸 심으면 내년쯤 되면 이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좀 크게. 근데 어, 지금 이렇게 꽃이 피는 거는 이제 꽃이 피는 걸 어떤 걸 심었냐면은 이렇게 조금 자란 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보다 크죠? 이 씨, 요거, 이거보다. 요런 거 심으면 내년 되면 여기서 꽃 펴요. 꽃이 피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뭐 이 정도도 다 먹을 수 있어요. 요런 거는 자, 크면은 이 정도 크겠죠. 크기는 이 정도 크는데 꽃이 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하여튼 조금 더 커야, 큰 거를 심으면 한 이 정도 크기 되는 거를 제가 몇 개 심었는데 거기서 이제 지금 싹이 다 꽃이 폈는데요. 이렇게 이 정도 크면은 한 엄지손가락 굵기만 한 것 같아요. 엄지, 엄지 손톱보다는 크고 엄지, 엄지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심으면, 어, 이렇게 내년 되면 완전 이렇게 굵어가지고 완전 굵어가지고 이렇게, 어, 꽃이 핍니다. 이 꽃 크기가 얼마나 나냐면요, 제 주먹인데요. 주먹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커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많은 것들에서 다, 어, 마늘이 생겨요. 그래서 그게 씨앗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심으면. 캐다가 잠시 쉬는 동안에 또 이렇게 캔 거를 한번 찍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